메이플
어이? 어이가 없네. 개.
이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시 앱솔랩스를 팔지 않고 그냥 추억 같은 거 다시 이제 해가지고 어, 제대로 뽑아서 쓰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콩으로, 분홍콩으로 어, 카르마 그런 거 사서 돌렸는데 깡추 구십구였어요, 원래 이거. 근데 안 떠가지고 일단 지금 여기서 받은 걸로 한번 좀 돌려볼게요. 일단 환불을 여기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뜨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좋게 떠줬으면 좋겠네요. 삼십, 사에 삼십. 어, 카르마 영환불 이거 다 해볼게요. 근데 가-, 다들 영환불 돌리시나요? 저는 영환불 다 돌리고 그래도 안 되면 코인샵도 지금 콩을 다 써가지고 아, 좀... 헉! 떴다! 이거 된 거죠? 오퍼에 칠십사. 어, 이 정도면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여기 공오가 안 붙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이거 구십구보다는 훨씬 좋은 거죠? 아, 바로 뽑았네요. 미친. 오지고. 그 다음은 어, 요 케이프 백짜리 케이프인데요. 지금 오퍼에 칠십사가 백짜리보다 더 좋은 건가요? 아, 일단 어쨌든 얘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. 아, 이렇게 빨리 뽑아줄 줄 몰랐는데 대박이네요. 오, 쉣. 지렸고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커뮤니티에다가 뭐 올렸으면 좋겠냐고 써놨는데, 근데 그 중에서 뭐 이렇게 방송을 올려달라, 해달라 이렇게 해주셨는데, 사실 제 방송에서 뭐 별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올리기 좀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. 방송에서 진짜 별 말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뭘 올리기가 참 애매하거든요. 구십오 나왔다. 진짜 그래서 방송에서 뭐 하이라이트 뽑아서 하기가 좀 애매한데, 지금 이 영상도 편집해서 올릴 건데 편집해서 올리면 아무래도 이게 시간이 좀 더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막 제가 이제 본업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미, 지, 뒤로 미루고 영상을 아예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.
이.
그래서 그게 문제입니다. 그게 문제예요. 네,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. 그러면 안녕.